평생 기다린 인연이 오지 않는 진짜 이유. 부처님이 밝힌 시절의 법칙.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인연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왜 좋은 사람들은 혼자 있을까요? 왜 간절히 기다린 인연은 오지 않을까요? 왜 애써도 이어지지 않는 관계가 있을까요? 이 모든 질문의 답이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 있습니다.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나이는 55살. 평생을 혼자 살아왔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좋은 사람들을 만났지만 어째서인지 인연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20대에 만난 첫사랑, 30대에 만난 직장 동료, 40대에 만난 이웃, 모두 좋은 사람들이었지만 결국 각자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 여자는 자신을 탓했습니다. 내가 예쁘지 않아서, 내가 성격이 나빠서, 내가 조건이 안 되어서, 그래서 인연이 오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밤마다 거울을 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언제까지 혼자 살아야 할까? 정말 나에게는 인연이 없는 걸까? 그러던 어느 날, 그 여자는 절에 갔습니다. 마음이 너무 답답해서 부처님께 기도를 드리려고 했습니다. 법당에 앉아 있는데 옆에서 스님의 법문이 들려왔습니다. 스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보살님들, 인연을 아십니까? 인연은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인연은 때가 되어야 맺어지는 것입니다. 그 여자는 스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합니다. 노력하면 모든 관계가 이어진다고, 사랑하면 상대방도 사랑할 거라고. 하지만 그것은 인연의 이치가 아닙니다. 스님의 목소리가 법당에 울렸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연으로 얽혀 있지만 그 연이 드러나는 때가 있다고. 억지로 당길 수도 없고 막으려 해도 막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인연의 시절입니다. 그 여자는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스님께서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꽃은 봄에 피고 어떤 꽃은 여름에 핍니다.
어떤 꽃은 가을에, 어떤 꽃은 겨울에 피어납니다. 아무리 재촉해도 계절을 거스를 수는 없습니다. 매화가 여름에 피지 않듯이, 벚꽃이 겨울에 피지 않듯이, 인연도 때가 있습니다. 그 여자는 눈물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혼자인 것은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못생겨서도 아닙니다. 당신이 조건이 안 되어서도 아닙니다. 스님의 말씀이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단지 당신의 인연이 아직 피어날 때가 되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 인연도 지금 당신을 향해 오고 있습니다. 자신만의 시절을 통과하면서 말이지요. 그 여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법문이 끝난 후 그 여자는 스님께 다가갔습니다. 스님, 그럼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까요? 정말 제 인연이 올까요? 스님께서 자애로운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보살님, 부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느 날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제가 기다리는 인연이 언제 올까요? 그 여자는 스님의 이야기에 빠져들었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에게 물으셨습니다. 제자야, 강물이 바다에 이르는 시간이 모두 같은가? 어떤 강은 빠르게 흐르고 어떤 강은 천천히 돌아간다. 스님의 목소리가 따뜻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강은 결국 바다에 도달한다. 인연도 그와 같다. 어떤 사람은 일찍 만나고 어떤 사람은 늦게 만난다. 하지만 진짜 인연은 반드시 만나게 되어 있다. 그 여자의 마음이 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지금의 기다림도 의미가 있습니다. 당신이 인연을 맞이할 마음의 그릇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스님께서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빨리 만나야 좋은 인연이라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제때 만나는 것이 가장 좋은 인연입니다. 그 여자는 깊이 공감했습니다. 20대에 만났다면 아직 서로 준비가 안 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30대에 만났다면 각자 바쁜 시기였을 것입니다. 40대에 만났다면 마음의 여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스님의 말씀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당신은 충분히 성숙해졌습니다. 인생의 쓴맛도 단맛도 알게 되었고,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야 진정한 인연을 맞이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그 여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서두르는 마음으로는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없다고. 조급한 마음으로는 상대방의 진심을 알아볼 수 없다고. 스님께서 그 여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만난 사람들도 모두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들을 통해 당신은 배웠습니다. 어떤 사람과 함께하고 싶은지, 어떤 관계를 원하는지, 어떤 사랑을 꿈꾸는지. 그 여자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 모든 경험이 지금의 당신을 만들었습니다. 더 깊어진 당신, 더 지혜로워진 당신, 더 사랑할 줄 아는 당신. 스님의 말씀이 계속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의 인연도 같은 과정을 거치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 사람을 만나며 자신을 알아가고 진짜 원하는 관계가 무엇인지 깨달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 여자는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모든 조건이 맞아떨어지는 날, 당신들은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때는 더 이상 의심하지 않게 됩니다. 아, 이 사람이구나. 이제야 때가 되었구나. 스님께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기다림은 외롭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헛되게 보내지 마십시오. 당신 자신을 더 사랑하십시오. 주변 사람들을 더 따뜻하게 대하십시오. 그 마음이 바로 인연을 부르는 향기가 됩니다.
그날 이후 그 여자의 삶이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조급해하지 않았습니다. 거울을 보며 자신을 탓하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매일 조금씩 자신을 가꾸고 마음을 다듬었습니다. 혼자인 시간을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책을 읽고 영화를 보고 취미 활동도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사람들과도 만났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인연을 애타게 찾지 않으니 오히려 좋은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아직 운명의 상대는 아니었지만 따뜻한 인간관계들이 생겨났습니다. 동네 카페 사장님, 요가 클래스 선생님, 도서관에서 만난 친구들. 그 여자는 깨달았습니다. 인연은 억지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흘러오는 것이라는 걸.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든 인연에는 때가 있었습니다. 빨라서도 안 되고 늦어서도 안 되는 딱 맞는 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가 오면 저절로 알게 되는 것 같았습니다. 이 사람이구나. 지금이구나. 지금 이 글을 듣고 계신 여러분도 혹시 인연을 기다리고 계신가요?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부족해서 인연이 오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아직 때가 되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 시간을 헛되게 보내지 마십시오. 자신을 더 사랑하고 마음을 더 따뜻하게 가꾸십시오. 부처님의 지혜를 마음에 새기십시오. 모든 인연에는 때가 있고 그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찾아온다는 것을. 당신의 인연도 지금 어딘가에서 당신을 향해 걸어오고 있습니다. 자신만의 시절을 통과하면서 말입니다. 그러니 믿고 기다려 보십시오. 시절이 되면 반드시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부처님의 지혜는 언제나 우리 곁에 있습니다. 힘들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해 주세요. 인연에는 때가 있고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조급해하지 마시고 믿고 기다려보세요. 마음고요에서는 매일 새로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놓치지 않고 새로운 지혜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고민과 사연도 들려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세요. 마음고요였습니다.